재생해보면 자, 얼굴이 움직이죠? 이쪽으로 또 이동하고, 자, 이 사람 얼굴을 가린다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블러를 넣어볼게요. 블러나 모자이크 효과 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처음부터 가릴 거니까 처음에다 놓고 레이어 누르시면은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 효과라는 게 있어요. 들어가 보면 블러와 모자이크가 있습니다. 근데 모자이크는 약간 좀 부정적으로 많이 쓰이니까 블러로 하시는 게 자연스럽거든요. 그래서 블러를 주시고 여기 파란색으로 이 블러 클립이 들어갔는데 적용될 구간을 먼저 지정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. 끝까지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끝까지 늘려가지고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 블러 클립을 선택해서 영역을 잡아주는 거예요. 크기 조절하실 수 있고 요렇게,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고. 그러면 내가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어때요? 저게 벗어나죠, 이렇게. 그럼 그때 이제 얘가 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자, 쫓아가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위치를 먼저 저렇게 잡으시고 이제 구간을 조금 옮겨봤을 때, 자, 여기도 지금 벗어나려고 하죠. 그럼 이 상태에서 저쪽에 동그라미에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? 그거를 점을 여기다 기준점을 하나 찍으세요. 찍고 나서 저 영역을 옮깁니다. 이렇게. 꼭 저 네모칸을 정확하게 잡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요런 데다 놓고 움직이셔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움직이면서, 자, 여기도 살짝살짝 자꾸 벗어나려고 하니까 그냥 움직이면 알아서 점이 찍혀요. 자, 여기 점 찍혔죠. 또 가서, 자, 여기도 또 벗어나려고 하면 잡아주고, 또 여기 벗어나 버리죠, 완전히. 일로 오고, 또 가고 잡아주고, 구간 이동하고 잡아주고, 구간 이동하고 잡아주고, 구간 이동하고 잡아주고, 구간 이동하고 잡아주고, 이동하고 잡아주고. 크기를 좀 키워도 되고. 자, 근데 얼굴이 약간 윤곽이 보이거든요, 얼굴이. 그래서 이 강도를 좀 세게 줄 수가 있는데, 선택하셔가지고 속성으로 가보면 블러 강도를 이렇게 세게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 정도 한 5 정도 줘볼게요. 그리고 재생해 볼게요. 자, 쫓아오죠, 지금. 그리고 이 경계가 너무 네모 필름 같이 이렇게 위에 덮어 써 있으니까 보기가 별로 안 좋잖아요. 좀 자연스럽게 가리고 싶을 때는 블러를 선택하고 모양으로 들어가셔서 페더 값을 조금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럼 페더가 이 경계를 좀 흐리게 해주고, 모양도 바꿀 수가 있어요. 동그라미로 바꾸면 이렇게 동그라미 영역이 됩니다. 자, 이 정도로 한번 줘볼게요. 재생해보면 이게 훨씬 좀 자연스럽죠. 거의 잘 가려졌어요. 그래서 만약에 많이 움직인다 그러면 이걸 더 촘촘하게 점을 찍어줘야겠죠. 수동으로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